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디티비 고영진입니다. 2017 문화가 있는 날, 예술과 낭만이 흐르는 근대로의 산책. 8월 달에는 여름 산책이라는 주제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어떤 행사들이 펼쳐질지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대전역 동광장입니다. 오늘 동광장에서 모여서 출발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저기 앉는 분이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보이는 거 맞죠?
네, 저도 동광장이라고 듣고 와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소제동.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전에 살아도 지금 여기를 한 바퀴도 못 돌아봐가지고 먼저 와가지고 이쪽에 한번 돌아보고.
네, 오늘 아주 좋은 시간 되실 거예요. 네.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네, 맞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이렇게 두루두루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네.
가지고 가셔야죠.
네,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애기도 하나 줄까? 갖고 다닐 수 있겠어?
지금 여름 산책, 소제동 근대로의 산책.
자, 싫어?
네, 8월 30일 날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울면 안 돼.
네, 오늘 장소가 소제동 투어입니다. 먼저 한번 살짝 볼게요.
그 다음에 작은 안에서
와우. 대전 원도심 지도가 한눈에 펼쳐지네요. 와,
군산에서요?
어마어마한데요. 지금 이 지도를 만드신 분이 바로 옆에 계십니다. 지금 이분이 바로 이 지도에서 그림을 그리신 작가님이십니다.
저희 로드스쿨이라고 해서 이렇게 사회적 경제에 관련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희가 대전을 산책하면 참 좋은데 어떻게 하면 그걸 좀 잘할 수 있을까 그런 컨셉으로 해서 저희가 뚜벅이들을 위한 지도를 이제 제작을 했거든요.
네네. 뚜벅이라고 하면 이제 걸어 다니는 사람.
네네네. 그래서 대전 원도심을 이제 주로 해서.
와, 지도가 네. 지도가 어마어마해요.
네.
진짜 1년이요.
저희 한 1년 걸린 거, 1년.
1년 작업.
네.
와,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마어마한 정보가 되겠네요. 그림이 너무 아기자기하고 너무 이뻐요. 귀엽고.
감사합니다.
오늘 투어를 한다고 하는데 아마 저는 이 지도를 참고로 같이 투어하게 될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가 대전역 동광장이에요?
아, 예, 동광장입니다.
이쪽으로 접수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접수하셨나요, 혹시? 아, 반갑습니다. 아, 2017 문화가 있는 날 지역 특화 사업 총감독을 맡은 성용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총 해설 진행을 맡아주실 유현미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여기 있으면서 느꼈던 거 그리고 어르신들한테 들었던 얘기를 종합해서 말씀 전달하겠습니다. 예, 저쪽으로 일단 이동.
네, 대전 원도심 지도에서 지금 저희가 대전역 동광장에서 모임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철도 보급 창고 여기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검정색 건물이 있죠. 이게 이제 철도청 재무과 보급창고 3호입니다. 등록문화재 168호고요. 1956년에 건립된 목재 창고입니다. 보통 목재 트러스를 이용해서 공간 구성하였고요. 내부에는 기둥이 없어서 굉장히 어떤 공간 활용도를 높인 건물입니다. 그리고 겉에는 널판을 이용해서 통풍이 잘 되게 했던 건축물인데, 원래 제가 예전에 아카이브 했을 때 이게 한 5개 정도가 있었습니다. 이거를 주차장을 만들려고 다 이렇게 없애고 하나만 딱 남겨놨어요.
여기는 행복한 쉼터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 전통 나래관 건물 가기 전에 잠깐 들리는 곳입니다. 간판이 되게 예쁘네요. 그냥 가정집이에요?
네, 저 곽규송 이분이 여기 한 80년 사셔가지고.
아, 오늘 그 이야기 들려주시는 분. 와우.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거 무화과예요?
이제 무화과 드셔.
와.
마지막. 이제 우리 할머니
무화과입니다, 무화과. 맛있습니다.
야, 눌러주세요. 아, 바로 쓰시면 돼요. 한 번 더. 눌러요. 눌러, 눌러. 으짜, 오, 힘 좋다. 자,
그냥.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동하실까요?
네, 지금 보이는 건물이 전통 나래관입니다. 여기에 위치해 있네요. 주변 건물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건물입니다. 어떤 전통 문화에 관련된 행사와 어떤 전시들이 있는 곳이네요. 네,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와, 여기는 전통 나래관 옥상입니다. 와우. 오.
많이 다녔죠, 예전에. 지금은 일하느라고. 오, 여기 또 엄청 올라올 수 있나 본데.
와우. 저기 소제동입니다. 소제동.
여기가 대전역이고요. 저쪽은 우송대학교가 보입니다. 여기는 그럼 상시 개방되어 있는 거예요?
네, 상시 개방되어 있어요.
<gasps> 예, 몰랐어요, 저는.
모르셨어요? 아이고, 좋죠?
네.
이게 이제 항상 올 때 여기 손님들 오면 이쪽을 보여드리면 설명하면 쉬워요.
저도 올라가 볼래요. 으이씨.
저희가
우와. 세상에.
1926년 동아일보 신문기자 신문에 보면 내 고장 명물 소개하는 날에 이제 유성온천하고 소제호가 두 개가 나옵니다.
아, 아까도
한 2만 평 정도 되는 소제호가 있어요. 저기 대동천이 가장 중심 지역입니다. 이 중심 지역으로 해서 동그랗게 타원형으로 해서 소제 호수가 있었어요. 네. 그 기사에 보면 소제호는 경치가 좋아서 으슥한 달밤에 걷기가 참 좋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처음에 와서 제1호 신사를 소제 호수 근처에다가 건립을 했습니다. 일본의 어떤 그런 말살 정책에 의해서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소제 호수가 있었다는 기억은 전혀 모르시잖아요. 내려가서 이제 본다. 지금 여기 앞길이 철갑길이거든요. 이게 아마 9월 이후로 사라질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큰 도로가 납니다. 왜 철갑길이냐면 여기 쭉 가시면 철갑교가 나오거든요. 이 다리를 건설할 때 철도청하고 그 소제동 민선 동장인 최갑성 씨하고 같이 투자를 해서 철갑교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앞에서 한번 쭉 보시고요. 저쪽 철갑교로 이동할 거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4차선이 다 나는 거예요. 편도 4차선이니까 저까지 다 헐어버려요.
아, 여기까지 도로 나는 거예요?
다 나요. 그러니까 나래 앞에 주차장 쪽으로 해서 이렇게
아, 저 건물 앞쪽까지 이렇게 쭉.
쭉. 이쪽은 살아있죠. 아니 무슨 뭐 땅 하시는 분들 같아요. 이쪽은 저기 200에 1200입니다. 저쪽은 1300이고. <laughs> 1300이 아니라. 아니, 여기 앞에서 다 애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봐요, 골목이잖아, 다 옛날에. 구경 왔어요. 저희도 개발업자 아니에요. 구경 왔어요.
건너가 보겠습니다. 물소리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 보이는 하천이 네, 여기입니다. 대동천이에요. 대동천.
자, 이 앞에 보시는 게 소제동 장승입니다. 이게 오른쪽 게 여장군이고요. 이게 남장군인데, 이 장승을 세운 목적은 그 우암 송시열 선생이 이제 떠나면서 저기 앞에가 보문산이거든요. 이 보문산이 여자가 발가벗고 누워있는 형상이라고 그래서, 예, 그래서 그거를 재앙을 막기 위해서, 그런 음기를 막기 위해서 이거를 세워라 라고 지시를 했답니다.
진짜요?
문헌에 나오는 얘기니까요. 예. 이동하겠습니다. 예.
이 다리입니다. 여기 지도상에 여기 있는 이 다리가 바로 지금 건너고 있는 가재교예요. 여기가 그 예쁜 버드나무가 있었는데 잘려져 있네요.
자, 이동하실게요.
좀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습니다.
이 다리는 가재교인데요. 그 예전에 한 70년대, 80년대 그 이쪽에 계룡공고 있거든요. 계룡공고하고 저쪽 대성여고 여학생들이 미팅하는 장소. 이야. 이쪽이 계룡공고였어요. 옛날에 철도고등학교를 했는데요. 예, 오작교 역할을 했어요. 자, 이쪽에 보시면 나무전봇대가 있어요. 나무전봇대가 한 70년대쯤에 다 없어지게 묶어졌죠.
지금은 전봇대가 좀 세지만 예전에는 다 나무로 전봇대여서 그러니까 강하게 남아있는 거죠.
지금 저기 사장님이 부재 중이네요.
어디세요? 아니, 언제 오세요?
설명만 드릴게요. 쉬는 날이시라 오늘 안 나오셨고요.
예?
이 이정환 선생님은 대전에서 경력이 제일 오래되신 분이에요.
얼마나 걸려요? 예.
80 되셨고요. 올해 80잔치 하셨고요. 그래서 15살 때 그 이발 기술을 배워가지고 20살 초반에 자격증을 따셨어요. 그러니까 한 60년 정도 경력을 가진 거예요. 예. 아직도 열심히 하시고 제 머리를 담당해서 깎아주시고. 예. 그 저희 작가, 여성 작가의 머리도 예전에는 이발소가 없어서 이제 미용원이 없었고 이발소에서 다 자르셨다고 해요.
여자를요?
예, 잘 자르셨어요.
상고머리 맨날 여자들이.
예. 가시죠. 예.
아까 전에 이제 대창 이용원을 들려서 다시 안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순란길입니다. 순란길인데요. 여기서 그 영화 세시봉을 로케이션 촬영 장소입니다. 자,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아까 저기 관사촌 설명드렸잖아요. 지금 이거는 그 1939년경에 진 7등급 관사예요. 예. 아까 7등급은 어떻게 됐다고 그랬죠? 2호 연립주택.
2호 연립 두 가구가 산다고.
두 주택이 같이 사는 평수는 한 20평 정도 되는 구조 같고요. 왼쪽에 건물 번호가 있는데 제53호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아마 47호라고 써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이쪽 전세를 살고 계세요.
여기는 안 보이는데 지어졌나 그러면은 두 주택 안에 있으면 각각 따로 살고.
그렇게 반전이 나눠져 있어요. 네, 입구 달라.
입구도 달라요? 입구 다르면
대부분 관사촌은 북쪽이 출입문이고요. 남쪽이 이제 창고 같은 경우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 저쪽. 오른쪽, 왼쪽으로.
나가서 왼쪽이요.
여기는 커피집이네요. 커피아노. 지도에는 커피아노. 아이고. <laughs> 오랜만에 만나신 거예요?
너무 오랜만에 만났어요.
아, 그래요?
박 대표님 동생 친구래.
외동탄천 친구야.